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장에 아우디 SQ8 차량이 ABT 사운드 모듈을 장착하기 위해 입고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사운드 모듈 설치가 다른 배기 튜닝에 비해 작업이 얼마나 간단한지를 보여드리기 위해 임공이 직접 작업을 진행하며 사운드 모듈 설정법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기존의 소리부터 듣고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We ain't perfect, no. It's a work in progress, good things go slow. I'm no saint. I fall and you pick me up again. You got your habits, I got them too. Just feel like maybe I could lose them with you. Sinking in, and I guess I kinda like that. For the first time, you really got my back. Got your habits, I got them too. Just feel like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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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렇게.
Yeah. With you.
빼고
Yeah. Would you let me be a habit? I'm no saint. Hey, yeah.
이쪽에다가 원래 있던 자리에 넣어놓고 다시 이렇게 꽂아주면은 완료.
I'm no saint. I'm no saint. I'm no saint.
Losing with you.
아프트 사운드 모듈은 순정이랑 호환이 다 되고, 지금 보시면 만약에 내가 드라이브 모드 때 다이내믹을 들어갔을 때 바로 사운드 모듈이 작동이 되면서 지금처럼 소리가 많이 잘 나고, 그 다음에 내가 일반 효율 주행이나 이런 승차감, 이런 자동 이런 쪽에서 듣고 싶다 하면은 개별 설정 들어가서 이쪽에서 정숙으로 해놓으면은 사운드 모듈은 작동이 되지 않고 현재 누르시면은 바로 켜지는 모듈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내가 원할 때 사운드를 들을 수 있는 차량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도 SQ8의 아프트 사운드 모듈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차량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으며 작업 방식도 간단하고 소리 또한 완전히 바뀌는 튜닝은 아프트의 사운드 모듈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하며 SQ8의 오너분들 뿐만 아니라 A7 5TDI와 S7 그리고 SQ5의 오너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리며 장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의 글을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osing with you. Hey, yeah, yeah, yeah.